그래서 이 표를 보니까 삶의 희망을 주는 교회인데 당회장 그 남보석 목사님과 또 안영선 목사님이라든가 여러 이제 교역자들이 이렇게 함께 사역, 사역을 하시는 어, 귀한 교회를 이렇게 방문하게 하신 주님 앞에 영광 돌리고요. 목사님, 여기에 보니까 아, 지금 삶의 희망을 주는 교회라고 표가 돼 있는데 어떤 사람한테 삶의 희망을 주시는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목사님?
네, 어, 제가 이곳에 에, 와서 보니까 소외된 곳이고 또 빈곤층이 많은 곳이고 또 중국 조선족 분들이 많이 이 주위에 거하고 계십니다.
예. 아, 예.
그러다 보니 아, 예수님의 에, 힘이 아니고는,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복음이 아니고는 이분들의 삶에 희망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아, 예.
어쨌든 예수님 정신, 예수님 마음이 저들 속에 들어가야 저들의 삶의 모든 생활이 바뀌겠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아, 음.
그래서 어, 제가 오자마자 목표를 정한 것이 삶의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자, 우리 교회의 역할에 대해서 이 지역에서 그런 감동이 와서 이렇게 표어를 정하게 됐습니다.
아, 예. 음. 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목사님께서는 특별히 그 개혁이라고 하는 그 교단의 총회장님으로서 또 이렇게 귀하신 그 사역을 하시는데 이 개혁교단 총회는 언제 설립을 하셨나요, 목사님?
어, 원래 저희 개혁이 사실은 오래됐지요.
예.
전남 광주에서 우리 정규호 목사님께서 개혁을 원래 설립하셨죠.
음. 어, 예.
그리고 이후에 어, 서울에는 조경대 목사님을 통해서 중부협의회,
음.
경상도에는 영남협의회, 호남은 이제 호남협의회로 바뀌어서 세 개의 협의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의 또 상황 때문에 지금은 또 개혁이 조금 분산이 돼서 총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언젠가는 저희 개혁이 하나가 될 것입니다.
예.
아무쪼록 우리 개혁교단이 제가 설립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계속 우리 형제교단과 함께 어, 교제를 나누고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허. 예. 아, 그러시군요. 그 박만수 직전 총회장께서 저번에 총회할 때 이제 그 여러 개혁교단을 연합해서 같이 일치해서 같이 사역을 한다는 이제 그런 말씀이 기억이 나는군요. 어저께도 <laughs> 박만수 목사님 저기서 만났는데 그 호남협의회 그 총회할 때 만난 적도 있는데, 그럼 이제 그 아까 조경대 목사님 말씀하셨고 또 호남에 아까 누구 말씀하셨죠?
예.
정기호 목사님?
예, 정규 목사님.
예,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하다가 이제 합동교단의 그 개혁교단이 소강석 목사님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지금 매천교회가 그쪽으로 가서 지금 이렇게 연합을 이뤘잖아요.
예.
그래서 좀 전에 우리 이제 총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개혁교단이 약간, 약간 좀 분산이 된 걸 저희도 대략은 좀 알고 계신데, 좀 전에 목사님 이제 형제 그런 교단과 함께 연합해서 같이 사역을 한다는 좋은 말씀 하셨는데, 앞으로 그럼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하실 예정이십니까, 목사님?
어, 지금 서로 이제 만남을 가지고 있고요.
예.
또 연락들을 하고 있고, 늘 저희가 하나의 문제만 해결하면 아마 쉽게 어, 어렵지 않게 또 하나로 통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날을 지금 고대하며 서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그 어저께 피종리 목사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우리 남보석 목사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피종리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셔서 그러면 우리 월드 기독교 총연합회 그 뭐 총재단으로 이렇게 같이 사역을 하라는 이제 말씀 듣고 제가 연락을 드렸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월기총의 실무총재님으로 사실 이렇게 모시려고 기도하면서 저번에 전화 드린 바 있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예, 주 안에서 귀한 만남을 가지게 하는 것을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현수막을 보니까 예수를 위해 바쁘자, 이 송구, 송구 영신 예배하고 사랑의 빛 교회 이렇게 이제 달아놓으셨는데, 예수를 위해 바쁘자라고 하는 건 세계 최초로 목사님이 이제 그런 슬로건을 걸으신 것 같아요.
예.
그게 어떤 의미인가요, 목사님?
어, 제가 한 해를 그 회고하면서
네.
그 제 사역들을 전부 뒤돌아보니까 너무 나를 위해 바쁜 게 아닌가.
네. 어.
그래서 내 꿈을 위해서 너무 바쁘지 않았나.
네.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늘 철야하며 기도를 하고 있는데 성령이 제 마음에 감동을 하셨어요.
음. 네.
네가 새해에는 나를 위해서 바빴으면 좋겠다.
예.
그러셔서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 우리 대한민국의 교계도 그렇고 내 꿈과 내 목표를 위해서 바쁜 것보다는 정말 주님의 뜻을 알고 그분의 뜻을 이루는 데 바빴으면 좋겠다.
예. 음. 예, 예.
그런 마음으로 제가 하나의 밀알이 되자 해서 슬로건을 정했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